나연이 잘 가.
안녕.
<laughs> 어떡해 나.
즐거웠다. 아니야.
오늘은 깔끔한 룩. 또 마라탕 먹으러 간다. 바이. 간다. 아, 나연. 나연님 잘 가.
안녕.
<laughs> 어떡해 나.
즐거웠다.
<laughs>
아니야. 이겨낼 수 있어.
이겨내자.
막상 디제이가 되니까 아무렇지도 않네요.
가요.
짜요, 짜요.
콩밥 때리러 가는 길입니다. 열심히 제조 중이다.
맛있겠다.
매운 거 좋아하는 여기 나연.
매운 거 좋아해요.
<laughs> 네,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어보자.
<laughs>
많이 매울 것 같은데.
헤헤.
네. 맛있겠다.
여기 마늘 좋은데 먹고 나면 마늘 냄새 장난. 고추도 고추도 같이 먹으면 크리야 크리. 여러분, 엿 드실래? 엿. <laughs>
어. 엿 드세요. 저 내일 생일인데요.
알아요. 엿 드세요? <laughs>
<laughs> 아니요, 여기 큰 거.
힘들다. 다 왔어. 어. 죽셔플. 영수증, 네.
필요하세요?
네네. 감사합니다.
배달하려고요?
같이 가. 돌아간다, 감옥으로. <laughs> 오늘은 깔끔한 룩. 언니 섞어보세요. <laughs> 정훈이 오니. 정훈이 오니 손 나오잖아.
나는 되게 빨갈 줄 알았는데
아니야 아니야. 근데 되게 맛있어. 우렁이가 실하다고요.
엄청 견과류가 많이 들어.
다 했어요? 먹어 먹어. 먹자 먹자. 나 기다리지 마. <laughs> 부담스러워.
부담스러워? 우렁이도 같이 싸 먹어?
네.
된장, 된장.
맞아요.
저는 여기 색깔만 다른 거.
색깔만 다른 게 뭐지?
집 프렌치인데 색깔이 컬러별로 막.
아, 그것도 카몽.
그건 얼마야?
오만 원.
고기가 나는 요새 고기 별로라고 생각해가지고.
귀엽네요. 와. 어, 다리가 저렇게 얇아. 동료 노비님이 준 비오트. 감사합니다. 수저 왕수저. 아빠 수저.
귀여워. 호시래기. 안녕. 또 마라탕 먹으러 간다. 빠이. 간다.
하려고 하는 건
마라탕.
마라탕은 사랑이죠.
맞아. 새우.
음!
맛이 어떠세요?
너무 맛있어요.
<laughs> 나도 맛있게 먹어야겠다. 마라탕에 맨날 고기 넣었었는데 나연이 새우 넣어 먹은 거 따라해본 이후로 새우도 괜찮은 것 같아.
음. 그쵸?
응.
고기는 뭔가 너무 기름지는 느낌?
응. <laughs> 너무 많아?
그래서 지금 오 일에 한 번씩 영상 부자예요.
영상 부자. 영상 가난이잖아, 나는.
음.
뭐라도 찍어야지.
안녕하세요. 어, 우리 질문이 티셔츠.
어, 그러네.
커플 커플.
이 줄무늬가 너무 세가지고
아이스크림 같아, 아이스크림.
아, 자주 못 입겠어.